내 영혼을 은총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거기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거기나 하늘나라 높은 산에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우리 주 예수 모신 곳이 거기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거기나 하늘나라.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국회 성전에 와서 오늘 3.1절 또 기념 예배와 아버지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기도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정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 말씀을 증거하려고 하오니 이 시간 부에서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듣는 아버지 여러분들이나 저나 은혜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 로마서 10장 17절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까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난다고요?
들으면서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에서 나네.
들음은 무슨 말씀이야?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아멘.
아멘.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요.
아멘.
오늘 이 시대는 이 믿음은 들으면서 했는데 무슨 말씀? 그리스도 말씀이에요. 그리고 사도행전 10장 44절에도 베드로가 한번 빨리 읽어보세요.
아멘.
우리 전도사님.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아멘.
아멘.
네. 말씀 들을 때 보혜사 성령님께서 이 시간 내려오셔요. 그리고
아멘.
아멘.
이 시간 보혜사 성령님이 이 시간 우리 이 지구예요. 이 지구에 지금 이 국회성전에 계세요. 그리고 지금도 이 안에 계세요.
아멘.
왜?
아멘.
히브리서 11장 3절에 보면요, 모든 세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알라고 했어요.
아멘.
그래서 이 전 세계는 지금 273개 나라가 대충 있대요. 그리고 74억에서 76억 인구가 살고 있어요.
아멘.
그런데 여기에 지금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고 계시다고요.
아멘.
근데 하나님의 영이 지금 어디 계세요? 이 지구에 역대하 16장 9절을 읽어보면은 온 하늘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온 땅을요 여호와의 눈이 감찰하고 계세요.
아멘.
그럼 이 시간도 지금 보고 계시다고요.
아멘. 아멘.
그리고 여기만 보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를 지금 보고 계세요.
아멘.
어떻게? 시편 139 1에서 5절 빨리 읽어보세요. 제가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전도사님이 읽으셔서 들으시면 더 빠를 거예요. 빨리 읽으세요. 시편 139 1절에서 5절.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아멘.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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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네. 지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앉은 홈도 다 알고 계세요.
아멘.
하늘에서 지금 이 비디오만 찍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행위, 여러분들 각 사람 마음, 혀의 말까지 우리 하나님 모르는 게 없으세요.
아멘.
왜?
아멘.
마태복음 10장 26절에서 31절 보면요, 하나님이요 우리 머리털까지 다 세고 계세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깜깜한데 모르지만 하나님은 빛과 어둠이 똑같다고 하셨어요.
아멘.
근데 이 시간에 하나님 안 보실 것 같아요? 행위 다 기록하신다고요. 예배 드릴 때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이 영이신데 비디오 안 찍을 것 같아. 이 비디오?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계시록 20장 11절에서 15절에 보면요, 하나님 보좌에 있는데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다 무덤 대수하고 하나님 보좌 앞에 앉았어요. 근데 생명책이 있는데 각자 행위대로 심판받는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그리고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반드시가 들어가요. 너희 몸으로 행한 대로 각각 어디서?
아멘.
그리스도 앞에서 심판받아요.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그리스도 모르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저는 믿음은 들으면서 하는데 그리스도 말씀 전하라고 제가 왔어요.
아멘.
그래서 요한 2서 1장 9절에서 11절 빨리 읽어보세요. 여러분 그리스도 교훈 받지 않으면 하나님과 예수님 없어요. 그 안에 가짜! 가짜! 그리스도가 안에 없으면 가짜!
아멘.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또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아멘.
아멘.
이 그리스도를 우리 이 심령 안에 이 마음속에 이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은 누가 없다고요? 아버지 아들이 없어요. 그 사람은 인사도 하지 말고 집에 들이지도 말래요. 악한 자래요. 그래서 저는 여기 왜 왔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에게 이 그리스도를 마음 심령에, 이거 얼굴이에요. 여기 다리예요. 다리예요. 근데 오늘 누구나 해요. 누구나 이 그리스도가 이 마음속에 들었어요.
아멘.
그래야지 새로운 피조물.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은 싹 지나갔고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
아멘.
그러면 오늘 여기서 70년, 80년, 50년 있어도 그리스도의 이 교훈을 받지 않는 자는 누구하고 누가 없다고요? 이 마음속에 아버지와 아들이 없다.
아들 없다.
근데 이 그리스도 교훈도 모르고 여기 와서 무슨 예배를 드려요? 여기서도 무슨 설교를 해요? 하나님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 안 속아요. 그 사람 속에 그리스도가 있는지 없는지 다 알아요.
아멘.
예수만 있는지 그리스도가 있는지 저는 다 알아요. 말씀 여 앞에서 증거하면요. 왜? 보혜사 성령님 여기 계시거든요.
아멘.
이분이 저희 안에 계시거든요.
아멘.
그래서 저는 설교하는 게 안 무섭다니까요. 왜? 제가 하는 게 아니니까.
아멘.
저를 이 자리에 세운 분은 저 위에 계시는 아빠예요.
아멘.
왜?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7절 때가 참에 여자에게 아들을 낳게 하시고 그 아들이 율법 있는 자들을 속량하러 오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그 아들의 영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른 자는요 유업을 이룰 자예요.
아멘.
상속받을 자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교훈 받을, 이 그리스도 교훈을 받지 않는 자는 악한 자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의 교훈을 받지 않는 자는 아버지 아들이 없다. 그 사람은 인사의 악시. 시편 1편 그랬어요. 오만한 자에 앉지도 말고 가지도 말랬어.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복이 있다 그래서. 근데 여호와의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했더니 이 성경 구약 39년 신약 27권 66권에 뭐가 있는가를 그리스도를 발견했다고 제가.
아멘.
그리스도 발견하고 나서 제가 이렇게 떴잖아요.
아멘.
그리스도 모를 때 누구? 예수만 내 안에 있을 때는 그냥 임보배야. 근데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니까 이런 자리까지 성령님이 세워주세요.
아멘.
근데 제가 제 힘으로 여기 서겠어요? 아니에요. 조금 전에 우리 김정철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은 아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아멘.
마음만 먹어도 금이 다 주세요.
아멘.
마음만 먹어도 이런 사람 보내주세요.
아멘.
제가요.
아멘.
그러니까 저도 먹는 거 입는 거 걱정 안 해요.
아멘.
여기 3월 25일에 행사했다 그랬죠? 행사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돈이 필요하잖아요. Money money money가 있어야 돼요. 제가 손 번쩍 뜨고 제가 했잖아요.
아무 걱정 없죠.
근데 그랬잖아요. 주셨잖아요.
할렐루야.
네, 우리 하나님 멋지요. 저 그날 요 이제 네 번째 왔어요, 저. 근데 두 번째, 어머, 요 행사하신대. 뭐 머니가 있어요. 보니까 몇 사람 한대. 근데 무슨 머니가 있어 행사할 텐데. 어머, 근데 오늘 제가 한다 그랬어요. 많이는 안 한다 그랬어요. 근데 저도 겁나잖아. <laughs> 많이, 많이 한다 그래놓고 못하면 어떡해. 그래서 그냥 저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손 들고 그냥 했어요, 조금. 그랬더니 그래서 저도 또 인간이라 변질될까봐 그 자리에서 기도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때 목사님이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랬더니 나갔더니 오늘같이 목사님 집에서 얘기했더니 그날 저녁에 그거 가니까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드릴게요. 그래요. 근데 그 이튿날 연락이 좋았어요.
아멘.
그래서 저도 또 마음 변할까봐 얼른 여기 갖다 드렸어요. 왜? 사람이니까.
아멘.
변할까봐.
아멘.
박수.
오늘도 여기에 뭐 5시 다 됐는데요. 우리는 저는요 어디 가든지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넣어둡니다.
아멘.
네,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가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아멘.
그리고 이 그리스도 안에는 골로새서 2장 1절에서 2절에서 3절 보면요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과 많은 보화가 있대요.
아멘.
그리고 골로새서 1장 26에서 28절 보면 그리스도는 비밀이래요.
아멘.
그래서 그 그리스도가 너의 마음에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 시대는요 복음이 그리스도라니까요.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그리스도가 되셨냐? 2000년 전에 아기 예수로 올 때는 이름이 예수예요. 근데 그 이름은 아버지 이름으로 오셨어요. 그분은요 자기 이름이 없이 왔어요. 아버지 이름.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나는 내 아버지 이름으로 왔다.
아멘.
그래서 나를 보고 믿는 자는 영생한다.
아멘.
그리고 2장 54절에도 예수님 그랬어요. 나는 내 아버지 이름으로 왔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 보내신 자를 믿으면 영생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6장 38에서 40절 보면요, 제자들 앞에서 나는 하늘에서 왔다. 그리고 나는 내 뜻을 행하지 않았어. 내 아버지 뜻을 행하러 왔어. 내 아버지 뜻은 마지막 날에 나를 보고 믿는 자는 영생한다 했어요. 그러면은 2000년 전이 마지막 날이 아니에요. 오늘 이 시대에 지금 코로나가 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몇 나라만 오면 아직 마지막이 아니에요. 근데 전 세계가 똑같이 왔잖아요.
아멘.
근데 전 세계가 지금 언제 코로나가 없어질지 몰라요. 그건 하나님만이 아셔요. 왜? 역대상 21장에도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30절까지. 왜? 다윗이 범죄하니까요. 무슨 벌을 줬어요? 3년 전쟁할래? 3개월? 그러면은 기근으로 할래? 아니 3년 전쟁할래? 3개월 기근. 그리고 3일 전염병 할래? 3일 택했어요. 그래도 약어가지고. 근데 몇 명 죽었다고요? 7만 명이요.
7만.
그러면 오늘도요, 지금 이 코로나로 전 세계에 지금 왔잖아요.
아멘.
지금 마스크 쓰고 우리 예배 드리잖아요. 교회도 못 가잖아요. 근데 이게요, 지금 왜 하는 줄 알아요? 아모스 9장 8절에서 10절 그것만 하고 마칠게요. 왜? 뒤에 또 계시니까. 저는 30분, 1시간 이상 좋아해요. 근데 오늘 조금 하려니까 그래요. 빨리 아모스 8장, 저 9장 8절에서 10절 읽어보세요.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네, 어디? 범죄한, 하나님 눈이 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고 지금 있대요. 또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어머, 지면에서 범죄한 나라들 멸하해버린대. 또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네, 이 지구 안에 야곱의 집이 있대요. 근데 요건 씨들이에요. 씨. 하나님의 씨가 있어요. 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체질하기를 채로 체질함 같이 하려니와.
네. 아멘. 하나님이요, 하늘에는 천사들이 만만요 천천이에요. 그래서 역대상 21장에도 어떤 천사? 전염병하는 천사를 보내가지고 사람 7만 명 죽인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요, 천사들을 명령하신다니까요.
아멘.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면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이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이 눈이 코로나 전 세계 범죄한 나라마다, 그래서 나라마다 죽는 숫자가 틀린 거예요.
아멘.
네, 나라마다.
아멘.
그래서 지금 얼만큼 죽을지 몰라요. 지금 언제 코로나가 없어질지 몰라요. 그건 하나님만이 아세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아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부르짖을 때, 왜요?
아멘.
애굽에 400년 이상 노예 생활할 때 그들이 부르짖었잖아요.
아멘.
요셉의 후예들이 얼마나 곤욕이 심했어요. 출애굽기 3장 읽어보세요. 그들이 합심해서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보시고 모세 선지자를 보내주셨잖아요.
아멘.
오늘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이 기도하기를 원하고 이렇게 예배드리기를 원해요.
아멘.
그래서 이 국회성전에 예배드리는 거 참 잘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여기에 예배드릴 때 하나님이 여기를 축복해 주실 거예요.
아멘.
왜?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을 때요, 하나님이 누가? 선지자 제사장들이 잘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들이 거짓 붓으로 우리 백성들을 잘못 가르쳐서. 그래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마다 퀴즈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아멘.
그래서 어느 나라가 얼만큼 죽을지는 몰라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 이렇게 국회성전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오늘 기도했잖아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신다고요.
아멘.
그래서 받으셔가지고 오! 내가 이 나라 저 나라 다 죽여도 대한민국은 죽이지 말아야지.
아멘.
아멘. 이 나라로 하나님이 천사들을 막 보내주신다고요.
아멘.
그래가지고 이 기도가 하늘나라로 올라간다고요.
아멘.
그래서 여기는 사람이 많이 없어도 그리스도 아는 사람만 있으면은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아멘.
왜? 사도행전 19장에도 보면요, 바울이 하고요 마귀가 먼저 알아요.
아멘.
바울은요 손수건만 던져도 귀신이 도망갔다고요. 근데 제사장 일곱 아들이 바울 흉내를 내는 거예요. 근데 귀신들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안다. 아멘이요?
아멘.
근데 바울 속에 뭐가 있었어요? 그리스도가 있었어요.
아멘.
그래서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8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내가 그리스도가 가장 고상한 지식이다.
아멘.
그리스도 알고 다 배설물로 버렸다.
아멘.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26절에도 그래요. 여러분들 보세요. 모세가요 그 좋은 배경을 다 버렸다고요.
아멘.
뭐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에 상 받는 걸 알기 때문에.
아멘.
그때 그 시절에도 모세는 그리스도를 알았다고요.
아멘.
그러면 2000년 전에 사도 바울도 그리스도를 알았어요.
아멘.
그러면 오늘 우리 시대도 뭐를 알아야 된다고요? 그리스도 교훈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은 싹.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예요.
아멘.
그분이 제사장, 선지자, 왕이에요.
아멘.
만약에 예수님이 땅에 계셨어. 십자가에 안 돌아가셨어. 그러면 그분은 평생 예수로 끝나. 근데 그분이 십자가를 졌기 때문에 히브리서 8장 4절을 성공한 사람이에요.
아멘.
만일 예수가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안 된다. 근데 십자가를 졌고 하늘나라에 올라갔기 때문에 제사장이 되신 거예요.
아멘.
그분이 사도행전 2장 34, 36절에 거기에 나와요. 예수는 하늘에 올라가서 지금 우편에 앉아 계시고 이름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날 그분이 주와 그리스도 오시는 분이 하나님께서 너 수고했구나. 너 지금 우편에 좀 앉아있어라. 내가 이렇게 내려가서 원수들을 발등상에까지 내가 한번 싸워볼게.
아멘.
이러고 오신 분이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분이 이제 지금 우리 보혜사 성령 영으로 오셨다고요.
아멘.
그래서 오늘 이 국회 성전에 그리스도 전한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이 성전이 살아요.
아멘.
최명철 목사님 걱정할 거 없어요.
아멘.
하나님이 강권으로 이 성전을 최명철 목사님을 쓰신다니까.
아멘.
그래서 어떤 마지막에 어떤 역사가 있는 줄 알아요? 이사야 60장 1절에서 22절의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어두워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아멘.
아멘. 이 땅에 이렇게 코로나로 어두워갈 때에 하나님 빛이 쫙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그게 빛이 뭐예요? 말씀인데 어느 말씀? 그리스도 말씀.
아멘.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 알면 다 하는 거고 그리스도 모르면은 소경이에요. 그래서 저는 간 데마다 이 그리스도 복음으로 교회를 살려야 돼요. 에베소 1장 10절 하늘이나 땅이나 그리스도로 통일해라.
아멘.
그리고 에베소 4장 4절에서 6절 하나님도 한 분, 예수님도 한 분, 성령님도 한 분.
아멘.
그리고 세례도 하나가 되라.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로 통일해라.
아멘.
그래서 오늘 저는요 이 지구 안에 모든 교회, 아까 그랬죠? 제가 대표 기도할 때 모든 교회들마다 이제 내려앉아야 돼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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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이제 그리스도가 돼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이 마지막 때 사명자는요 외모 안 보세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부터 29절 30절까지 읽어보세요. 분별도 없고 외모, 우리 천사님 외모 없잖아요. 조금 있어 보세요. 이제 5월 18일, 17일 날 이제 저 아산병원에서 성형해요. 하나님이 해주세요. 이 전도사님요 작년 1월 20일 날 저 찾아왔어요. 2017년도 오살리기로 해서 30분도 안 돼서 만났어요. 그런데 그때는 이 위암이 다 퍼졌어요. 그래서 오살리기도를 기도하러 왔는데 저를 만나서 그때 거기서 잠깐 기도해주고 헤어졌어요. 제가 뭐 넣어드리겠어요? 이 전도사님한테 이거 넣어드렸다고요. 그리스도.
아멘.
그리고 헤어졌는데 3년 만에 다 고치고요. 코도 수술, 코 있잖아요. 3년 전에 이거 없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두 번 수술한 거예요. 근데 17년, 18년 전에 사람을 오살리에서 거기 기도하는 박사님, 성형외과 박사님 오셔서 해줬죠. 두 번째 길 가다가 어떤 분이 해줬죠. 요번 세 번째는요, 저가 병원에 가보자. 야, 견적이 얼마나 되나 우리 가보자. 그래 갔더니 세상에 아산 여기 나오면 안 되잖아. 세상에 100% 공짜야. 하나님 방법은 그래요.
아멘.
왔는데 이도 없어, 이도 없어. 밥도 못 먹어. 김치도 다 쓸어줘야 돼. 물렁물렁 해줘야 돼. 그런데 작년요 6월달에요 치과 데리고 갔어요. 견적 얼마?
근데 한 달만 응답받아서 해줬어요.
아멘.
근데 여기 국회성전 저거 이거 이제 아마 25일날 행사라 그랬죠? 행사 지나면 하나님 해주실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거.
노원기.
그리고 이 성전이 걱정할 거 없어요.
아멘. 아멘.
<coughs> 이분이 여기 주인으로 모시면 다 돼. 다.
아멘.
우리 대한민국 이제 이분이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 이분을 주인으로만 모시면 우리 대한민국 살아요.
아멘.
세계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최고 부자 돼요.
아멘. 아멘.
전 세계에서 몰려와요. 그래서 이사야 60장 1절에서 22절의 역사가 작은 자가 뭐 22절에 작은 자가 1000명을 거느리겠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교회 걱정할 거 없어요. 하나님이 전 세계의 그 많은 인구들이 여기 몰려오게 한다고요. 그냥 오는 줄 알아요? 이사야 60장 1절에서 22절 읽어보세요. 보화란 보화 다 가지고 와요.
아멘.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뭐 코로나 왔다고 전부 IMF 왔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아멘.
이 그리스도 이분만 교회 주인으로만 모시면 우리 교회는 부자가 돼요.
아멘.
그래서 저는 이 말세지 말에 솔직히 말해서 교회를 하나, 그리스도를 하나 되려고 제가 이 자리에 하나님 세운 것 같아요.
아멘.
그래서 저는 가는 데마다 우리 김정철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만 앞장 세우면은요, 여러분들 모든 문제 해결돼요. 안 늙어요.
아멘.
저처럼 안 늙고요. 맨날 춤춰요.
아멘.
이분은요, 봐요. 코로나 있는 사람한테 가면 얼마요? 마스크 써야 돼요. 근데 말씀 받은 사람한테 같이 오면요, 말씀이 충만해져.
아멘.
이분요, 작년에 오실 때 성경 못 찾았어요. 더듬더듬 더듬더듬. 뭐야! 교회 몇십 년 다녔어. 40년 넘게 다녔어요. 뭐야, 성경도 못 찾고. 교회에서 한 구절 가지고 설명하면 끝이래. 맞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니까 그분이 다 가르쳐주세요. 말씀 읽을 때마다. 그래서 우리 선생은 누구냐고요? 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아멘.
이분만 내 안에 주인으로 모시면요, 그저 기도하면 다 가르쳐주시고 생각만 해도 다 해주시고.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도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만 모시면 됩니다.
아멘.
그러면은 새로운 피조물이 내가 이전 것은 끝!
아멘.
앞으로 새로운. 그래서 더 시간 내면은 이제 자세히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멘.